LCK 결승전이 T1과 젠지의 정상 대결로 결정된 가운데 T1 선수들의 자신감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T1의 원딜러 구마유시는 전승 우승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구마유시는 정규 시즌에는 여러 가지 시도도 해보고 적당히 풀어진 느낌으로 임했다며 플옵과 결승전은 풀집중으로 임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큰 경기에는 더 긴장되고 떨릴 수 있는데 자신은 오백 퍼센트 다르다며 큰 경기일수록 더 집중하고 잘할 수 있다고 언급했죠. 풀전력 젠지와 붙어본 적 없느냐는 말엔 이번에야말로 풀전력을 꺾어서 우리가 최고라는 것을 증명하겠다고 자신했습니다. 우릴 만나야 되는 생각에 두려울 거라며 질 준비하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한편 젠지의 선수들도 결승전인 만큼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젠지의 든든한 미드 라이너 쵸비는 우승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정말 궁금하다며 지금까지 한 생활을 보상받는 느낌이 들 것 같다고 언급했죠. 결승 스코어를 삼 대 이로 예측한다고 하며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젠지의 프랜차이즈 스타 룰러는 구마유시 발언에 대응했습니다. 얼마 전 구마유시 선수가 등에 칼을 꽂아 살짝 아팠지만 참을만 했다며 목 씻고 기다리라고 유쾌하게 받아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T1 선수들도 잘하는 팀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도 꿀리지 않고 잘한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시즌 T1과 풀전력의 젠지는 처음 붙어보는 거라 정말 다들 기대하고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은 T1과 젠지 중 누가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